웅진뉴스. 방학 시즌을 맞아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초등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방학 숙제는 일기 쓰기라고 답한 학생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댓글을 살펴보면 일기 주제가 생각이 안 난다. 일기는 너무 귀찮다. 쓸 것도 없는데 계속 써야 되고 그래서 귀찮다 등의 반응이 많았습니다. 연령대별 일기 쓰기 지도 포인트. 영 세에서 삼 세의 아이들은 감정 표현이 많은 책을 보게 하고 사 세가 되면 그림 동화책을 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육 세의 아이들은 어휘가 풍부한 책을 읽도록 도와주시고 스스로 그림을 그리거나 한 문장씩 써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교에 들어가는 나이가 되면 자신의 의견을 간추려서 표현할 수 있도록 표현이 다양한 책을 읽히고 그림일기나 생활일기, 관찰일기를 쓸 수 있게 도와주세요. 십에서 십삼 세에는 아이의 생각을 근거를 가지고 표현할 수 있도록 역사서나 고전 명작을 읽게 하고 독서 감상문, 체험활동 관찰일기를 쓸 수 있도록 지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직접 송언 작가님을 모시고 행복한 글쓰기를 위한 좋은 방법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기 쓰기가 꼭 필요하다기보다는 글쓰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이들이 일기 쓰기를 굉장히 어려워하죠. 이것이 자기가 즐겁고 신나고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 아니라 어떤 강압에 의해서 억지로 하다 보니까 일기 쓰기 자체가 부담스러워지는 그런 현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부담보다는 아이들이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일기 쓰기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되리라고 봅니다. 유치원이나 그 이전의 아이들한테는 되도록 이 글쓰기나 일기쓰기가 부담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 전 단계로서 교사나 학부모가 아이들의 감수성이나 상상력을 자극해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을 읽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차차, 물론 유치원 때에도 그림을 그리고 글로 간단하게 표현해보고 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만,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에 올라가면 아이들이 예, 그림 일기장을 이제 이렇게 쓰죠. 그림으로도 그려보고, 아, 한 서너 줄, 길으면 한 대여섯 줄, 어, 줄글로 어, 일기를 쓰는데, 그 정도 선이 무난하다고 봐요. 이제 초등학교 이, 삼 학년 뭐 지나서부터는 뭐 자연스럽게 이제 그림 일기에서 벗어나서 이제 그야말로 줄글 공책이죠. 어, 일기장에다 글을 쓰는데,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일기 쓸 내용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일기 쓰기를 강조하기 이전에 아이들이 일기 쓸 수 있는 어떤 경험, 글감으로 바꿀 수 있는 어떤 다양한 체험이나 경험을 좀 더 지원해 주는 것이 학부모나 교사의 역할의 중요한 지점이 아닐까. 아이들은 똑같은 체험을 해도 막상 글로 쓰라고 하는 그 순간 막막해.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 거기서 가장 좋은 방법은 예를, 예를 들어서 뭐 소풍 체험을 했다. 그러면 소풍 체험을 하고 잘 쓴 예시글을 이제 교사나 학부모가 미리 몇 개를 준비했다가 두 개 내지 세 개의 좋은 예시글만 보여주면 그 순간 아이들의 상상력이나 생각이 폭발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걷잡을 수 없이 열심히 그 서로 쓰려고 하는 동기유발이 된 거죠. 나는 행복한 글쓰기 이전에 행복한 책 읽기가 선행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글쓰기 이전 단계, 그러니까 행복한 책 읽기라든가 즐거운 체험활동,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글쓰, 글을 쓸 수 있는 자극을 줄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선행된 다음에 에, 글쓰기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지, 그 전 단계가 생략된 글쓰기는 아이들한테는 무거운 짐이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즐거운 책 읽기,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어, 상상력과 창의성을 키우고, 그리고 자기 생각과 느낌, 감정을 글로 표현해내는 표현력을 키우는 데까지만 갈 수 있다면 길 안내를 할 수 있는 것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